어딨냐? 어, 저기 온다. 천천히. 쏜다.
어, 안 죽었어? 아이, 돌 때 안 보여.
내 옆으로 왔다. 내 옆에도 있고. 보인다. 보고 있어. 어, 기절. 새끼 보고 있어. 내, 내 돌, 내 돌. 내 돌 바로 뒤. 내 돌 바로 뒤. 오. 아, 나이스!
여기로 뛴 다음에. 야, 헤드샷 시간 안 안 죽어. 새끼야.
어, 아, 살려줘! 에!
어, 확인.
어, 거기구나. 이 싸가지 없는 놈.
야, 내 위. 내 위. 어, 살려줘! 어, 못 죽였어, 저.
어, 어, 나 따해 죽이냐고.
저 개피도 못 죽였어. 아.
아, 저거 잡아야 돼. 안 돼.
끝.
나이스.
오케이, 저 죽였고,
이거는 이걸로 맞출 수 있지.
나이스.
죽였고, 죽였고. 담장에 죽.
아, 저기 터졌어? 아, 잠깐 다시 던져야겠다.
일단 저 일단 저 인할게요.
다시 맞추고 던질게.
네. 저 엎드려서 붙어볼게요. 그냥 어머만 해주세요.
확인, 확인, 확인.
제가 라스트죠?
아닌, 아닌 것 같은데.
한 분, 한 명.
잡았어.
하나 하나 남았어요.
어, 아니네.
하나. 하나 하나 남았어요. 모름. 고추밭에 누워 있을 수도 있고. 일단 일단 이니까 가만히 있을게요.
그 뒤쪽 조심.
야, 뒤, 뒤, 뒤. 아니,
뒤 맞아?
아닌가?
뒤 봐.
잠깐만. 맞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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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맞다. 사람이네, 이거. 아, 씨.
나이스.
뭔가 했네, 이거.
경박사.
아,
사람 맞네.
아, 저게 존버하고 있었네.
못 먹은 게 좀 아쉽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